동부고속의 고속버스 운전기사들이 근로시간 단축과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오늘부터 파업에 돌입한 가운데 이용객들의 불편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. 강원도에 따르면 동부고속의 도내 운행노선 13개 가운데 서울 고속터미널까지 단독 운행하는 동해와 삼척, 양양 등 6개 노선은 동서울터미널을 오가는 시외버스를 이용하도록 안내하고 있으며, 강릉과 원주, 속초 등 7개 공동노선은 다른 업체에 고속버스 증회를 요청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동부고속은 도내에서만 하루 평균 편도 270회 운행하며 5천 명가량의 승객을 수송하고 있습니다.